네, 안녕하십니까. 2024년 9월 28일 아침기도 시간입니다. 잃어버린 멸망해 가는 영혼을 찾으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10 이사야 40장 3절 말씀. 현대 진리와 현재의 사업에 연계된 놀라운 섭리에 관한 지식을 사람들에게 전하려는 계획을 따를 때는 그 이름을 드높여야 할 분에게 먼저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야 한다. 드려야 한다. 자신이 방문하려는 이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드리며 살아있는 믿음으로 그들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자. 주님은 우리의 생각과 목적을 아신다. 그분은 우리를 쉽게 녹일 수 있다. 그분의 성령은 불과 같아서 굳은 마음을 정복할 수 있다. 그분은 영혼을 사랑과 따뜻함으로 채우실 수 있다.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주실 수 있으며 우리가 영혼을 위해 수고하며 다니기에 적합한 자가 되게 하실 수 있다. <coughs> 오늘 <coughs> Excuse me. <coughs> 오늘날 교회는 승리하는 은혜의 능력을 느껴야 한다. 그리스도의 권면에 귀를 기울일 때 그 능력을 느낄 수 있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돋보이게 하는 법을 배워간다면 분명 우리는 하나님의 <coughs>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특별한 선교 사업을 떠맡게 될 모든 이에게 나는 말한다. 부지런히 노력하라. <coughs> 성령의 지도를 따르며 살라. 매일 그리스도인의 경험을 쌓으라. 특별한 소질을 지닌 자들이 <coughs> 불신자들 위해 살아 삶의 높고 낮은 곳에서 일하게 하라. 멸망해 가는 영혼을 부지런히 찾으라. <coughs> 길 잃은 자들을 우리가 자기 우리로 데려오려는 <coughs> 그리스도의 애타는 열망을 생각하라. 책임 맡은 영혼을 보살피라. 교회 선교와 이웃 선교에서 분명하고 흔들림 없이 빛을 밝혀서 심판날에 아무도 <coughs> 왜 나에게 이 진리를 알려주지 않았나요? 왜 나의 영혼을 내버려 두었나요? 라고 <coughs> 말하지 못하게 하라. 네.
마음에 <coughs> 계속 울리는 소리입니다. 왜 나에게 이 진리를 알려주지 않았나요? 왜 나의 영혼을 내버려 두었나요? 이 아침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될 진지한 질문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 교회 임원 관보 Church Officers Gazette네요. 1914년 9월 24년이니까요. 딱 110년 전에 기별이네요. 똑같은 9월이네요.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로 인도의 배진성 정혜옥 선교사 부부가 법정관리 상태인 발라카타 부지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에 요청합니다. 이 아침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선교사로 경험을 충분하게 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왜 나에게 이 진리를 알려주지 않았나요? 왜 나의 영혼을 내버려 두었나요? 라고 말하지 않도록 충분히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사야 40장 3절. 사막에서도 평탄하게 하고 이 작은 불빛이 이 어두운 세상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 길을 저와 여러분이 빛을 비춰서 왜 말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않았느냐고 그런 말을 듣지 않도록 하라 하시는 말씀이 이 아침 기별입니다. 예, 재채기를 아침이기 때문에 물을 한 컵 마시고 나면 이상하게 글을 읽자마자 막 <laughs> 재채기가 나고 코가 근질근질하면서 콧물이 막 흘러요. 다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쉬지 않고 그냥 밀고 나갑니다. 요 며칠 그러지 않았는데 오늘 또 그러네요. 네.
예수님의 그 높은 사랑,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에 감동받아 예수님이 다시 얼마든지 우리를 만드실 수 있겠지만 그거는 로봇에 불과하고 우리 자유의지와 선택에 의해서 하늘에 합당한 시민으로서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조사하고 심판하고 또 인사청문회처럼 하늘 시민에 합당한지 또 인사청문회도 하더라고요. 이 땅에서 살아왔을 때 저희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참고하는 그 제 주변의 증인들이 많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요새 정부에서 대통령들을 뽑느라고 이 사람이 국회의원으로 국무총리로 대통령으로 합당한지 청문회를 하더라고요. 그냥 사람들은 주변에서 듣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생각 못했던 어떤 것에 집중을 하더라고요. 별거 아닌 동네 도너스만 사 먹었다 하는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 물론 그거를 트집을 잡아서 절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도 있겠지만, 만약 우리가 실제로 우리 이 하나하나의 모든 레이더가 악한 의도를 가진 그 존재들에게 만약 걸리면 안 되니까 예수님께서 날마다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진실되고 확실하게 살아주기를 기도하는데, 영혼을 구원할 때 우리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항상 천사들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하는 그 말씀이 확실합니다. 우리 주변에 내 영혼 왜 알려주지 않았나요를 말하는 그거는 확실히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우리 스스로 담을 쌓고 살기 때문에. 저는 그나마 이렇게 유튜브에 제 이야기를 이 글을 읽음으로 쉽게 가고 있지만, 실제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저에게 왜 그 기회에 알려주지 않았느냐고 말을 하게 되면 할 말이 없다 하는 마음으로 지금 읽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정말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시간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기도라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나왔습니다. 우리 함께 자극을 받을 수 있다는 거는 좋은 거니까 하나님 기왕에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뒤를 따르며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우리의 역사가 있는 것 아닙니까? 오늘 아침도 예수님이 기도하듯이 우리도 이 시간과 공간의 문을 열어서 앞서 가시도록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지도자들, 주변의 지도자들, 또 교회의 지도자들, 또 우리 이웃, 일가, 친척, 친구들, 또 소중한 가족들 위해서 날마다 아침마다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 걸 감사드립니다. 또 주기도문 주셔서 어렵지 않게 기도하게 해주시고 또 백지수표도 주셔서 일용할 양식을 주셨으니 오늘 또 그 기도를 사용하겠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앞서 문을, 공간과 시간 문을 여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지혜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고 특별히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빛이 작지만 같이 함께 모여서 밝은 빛이 되게 해서 우리 오시는 예수님 맞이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May God bless all of you. Happy, happy Sabbath.